아, 손그림 잘 그리는 것도 대단한 것 같아. 헉, 귀여워. <laughs> 아, 반쭈. 뭐야, 딸기 반쭈야? 난 곰돌이 반쭈야? 반쭈. 치코야.
오 뱅고.
귀엽다. 이쁘다.
오팽모.
<laughs> 나도 몰라. 오늘 무슨 색 팬트 입었는지 나 내가 어떡 알아. 알아서 뭐하게. 뭘 안 입었네요. <laughs> 확인해보자고? 그래. 난 확인해볼게. 너네 몰라도 돼. 음. 오케이. 무슨 색이냐고? 알려주면 뭐 할 건데? <laughs> 알려주면 뭐 할 건데? 뱃살 일어나 이 변태야! 이게 뭐야! 너무 튀어나왔잖아. <laughs> 진짜 다이어트 해야지.
저 정도면 다이어트.
아니라고. 그래서 어? 온천에서 시식 중인 치코 아리코? 아니 너무 <laughs> 아, 나 가슴밖에 안 보여. <laughs> 아니 근데 진짜 왜 이렇게 커졌지? 어. <laughs> 아, 나 이 정도는 아닌데. 어, <laughs> 왜 이렇게 크지? 아, 나 진짜 여러분, 나 진짜 걱정돼서 그래요, 여러분. 약간
카페 탐방 이후로 좀 많이 커진 것 같다.
뭐야?
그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딱 그 소리야.
적당해야지만 커야 하고
아니야, 근데 묘하게 작은 게 이게 적당히 작아야지.
십일 개월 후.
약간 이, 이렇게 크면 안 돼. 어. <laughs> 아니 물론 아니 크게 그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 꿈을 이룰 수 없는 꿈을 이뤄주셔서 정말 감사해요.
뭐야?
뭐 이게 싫다거나 뭐 그런 건 아니고요.
가끔 보면 리코가 우리보다 가슴 더 보는 것 같다.
아, 저는 사실 뭐 아 이 정도 <laughs> 아 저를 이렇게 봐주시니까 너무 좋죠. 할 말이 없죠. 아니 근데 이제 약간 이제 여러분들이 저에 대한 환상이 너무 커가지고 어 나중에라도 혹시 나중에라도 약간 어 리코를 봤을 때 어 이 정도가 아닌데 어 막 이 정도인 줄 알고 봤다가 어 아니면 어떡하려고 어 그때 실망하면 어떡하려고 싶은 거죠 이제.
뭐야? 그리는 리코 표정도 너무 이쁘다 우후.
뽕 넣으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. 이게 뽕으로 되는 줄 알아? 가슴 고름 뽕으로 못 만들어. <laughs> 누나랑 같이 놀래? 해. 납치할 것 같이 생겼어 근데. 뭐야 입에 왜 이렇게 막, 막 거품이 있대? <laughs> 이 입김 뭔데? 너 이거 하지 말라고! 아니 이씨, 얌마 너 실시간으로 지금 보고 있는 거잖아. 그거 쓰면 안 된다. 아니 내가 안 보고 있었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말을 먼저 하고. 좋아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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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구독 감사합니다.